끝까지 영상을 시청하기 부탁드립니다. 참고로 와티비오님께서 뇌성마비장애가 있습니다. 시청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. 와티비오님께서 뇌병변 유튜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뇌절리터왓TVO의 와티비오입니다. 오늘 제가 대한민국 공군 KF-21 보매 프라모델 조림 도전합니다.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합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조립하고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합니다. 순간 점차 제어로 붙고 계속해서 조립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합니다. 스티커를 붙고 KF-21 보라매 탄생 이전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대해서는 차기 전투기 사업 문서를 참고하십시오. KF-21 보라매 영어 KF-21 보라매는 대한민국이 개발을 주도하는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대한민국 공군과 인도네시아 공군의 성능이 향상된 다목적 전투기를 제공하는 것이 주요 목표이다. 1, 2기체는 다른 4세대 전투기에 비해 더 우수한 스텔스 기능을 탑재할 예정이며 동급의 5세대 전투기와 달리 기체 내에 무기를 수납하지는 않지만 무기 수납을 위한 장비도 이후 개발할 예정이다. 오늘 제가 대한민국 공군 KF-21 보매 프라모델 조립 도전했습니다. 뇌절리터왓TVO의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영상을 시청할 소감은 댓글 남겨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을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